고객이 구매를 하기 위해 판매가 설득되는 과정이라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안녕하세요, 대두입니다. 오늘은 브랜딩 팔 단계 테크 트리 중에 삼 단계 상세페이지 기획에서 경쟁사 내용 전개 순서입니다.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렇게 길지는 않지만 초보자분들이 많이 헤매는 부분이기도 합니다. 오늘 영상을 보시면 적어도 상세페이지 기획을 하시는데 스트레스를 덜 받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시작합니다. 보겠습니다. 저번 시간과 똑같이 요가링으로 해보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상세 페이지에 가장 첫 번째 리얼 후기가 나와 있죠. 그러면 후기, 후기는 이제 신뢰성에 관련된 부분입니다. 이렇게 적으시고요. 그리고 재입고, 재입고는 탁월성, 탁월성을 어필하기 위한 겁니다. 그 다음에 네이버 일 위 탁월성, 그리고 한 번 더 나오죠. 이것도 탁월성입니다. 똑같은 얘기입니다. 이것도 탁월성입니다. 그리고 바로 밑에 이거는 신뢰성이죠. 본격적으로 상세 페이지가 상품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. 상품성을, 강점을 이야기합니다. 왜 사용할까? 이 왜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증거들이 이제 나옵니다. 원물 사진, 공장 사진, 신뢰성, 그리고 증거죠. 밑으로 내려오시면은 내하중 테스트, 이것도 증거고요. 이것도 증거입니다. 타사와 비교 강점, 그리고 에이에스 어필, 일 년 무상, 신뢰, 그리고 요가링 구성품. 여기부터 이제 보통 상품에 대해서 이제 제대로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여기서부터는 이제 연출 사진들이 많이 나오겠죠. 그 다음에 연출 사진, 이런 분에게 추천한다. 연출 사진 사용법을 사진으로 했죠. 제품 종류와 색깔, 색깔, 강도, 모양, 프리미엄 품, 프리미엄 상품, 강점 포인트, 포인트 일, 포인트, 포인트 오까지 있네요. 그 다음에 구입 가이드, 상품별 움짤 비교, 실측 사이즈, 대량 구매 문의, 연출샷 큐 에이. 이 정도가 될 수 있네요. 이렇게 정리해 놓으면 한눈에도 들어오고 공통점도 발견하면서도 무난한 상세 페이지 전개 순서, 즉 설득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회사의 구독자님이 취업을 하셨습니다. 채널도 운영 중이고요. 아래 댓글에 고정을 해 놓을 테니까 방문하시면 저희 회사 내부와 업무에 대해서 간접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